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1월 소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그리고 추가 메시지로 11월에 소띠님들 변화와 흐름 또 가볍게 보겠습니다. 11월 소띠님들 먼저 행운의 컬러는 초록 컬러입니다. 네, 초록 컬러를 나의 행운에 또 부정적인 탁한 흐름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또 여러 가지 컬러의 의미로 잘 활용하시면 되고요. 행운의 메시지 Emperor 황제 카드입니다. 네, 소띠님들 이 황제 카드는요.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하고 있는 일 묵묵히 해나가는 거죠. 포기하지 않는다면 지금까지 3년, 5년 이렇게 계속 무언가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행해오신 분들 있을 겁니다. 지칠 수도 있고, 예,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힘들겠죠. 자수성가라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누구도 도와주지 않았고요. 나 혼자서 그냥 막 해나가는 겁니다. 참 힘들고 고독하고 외롭죠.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성공을, 어떠한 목표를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예, 또 그 성공이 어떤 거냐 따라서, 예, 나의 어떤 노력과 그 참아내는 인내, 예, 소띠님들 포기하지 마시고요. 지금 행해 나가시고 있는 일들, 기다리시는 결과들 위해서 묵묵히 하십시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나는 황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지치고 또 슬럼프에 빠지고 힘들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 거거든요. 예, 나는 황제가 될 수 있다. 포기하지 않는다면, 예, 묵묵히 해나가는 겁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예, 동굴 안에 갇혀있는 좀 답답한 느낌이라고 하죠. 무언가 진취적으로 행해 나가야 되고 나는 넓은 세상으로 나가서 나의 능력을 마음껏 펼치고 싶은데, 예, 무언가 탁탁탁 막혀 있는 느낌, 그리고 막히는 느낌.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이달뿐이 아니라 저저번 달도 계속 좀 이어져 온 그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능력은 다 갖추어져 있어요. 내가 얼마든지 지금 뭔가 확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의욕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네, 그러한 어떤 에너지도 있고 다 있는데 현실이 무언가 이렇게 좀 답답한 상황이라는 거죠. 네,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예, 조금만 더 계신다면 정말 이 답답함을 내가 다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무언가 막 행해 나갈 수 있고요. 예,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의 성취, 어떤 결실, 성공 다 거둘 수 있는 시간이 근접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답답함을 예, 너무 이 보이는 거 밖에서만 이렇게 하려고 하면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래서 좀 이 내적인 자기 감정을 좀 이렇게, 예, 좀 누르면서, 예, 좀 11월도 조용히 하시는 일 또 묵묵히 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laughs> 좀 전에 설명한 거랑 이게 이제 매치가 됩니다. 기도 수행 카드예요. 수행자 카드인데, 영상 보시는 소띠님들 계속 기도하고 수행하고 마음 다스리면서 오시지 않으셨을까 하는데요. 시간이 지나가야만이 내가 원하는 어떤 결과들이 온다라는 걸, 예, 소띠님들은 지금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시간을 보내는 거가 참 지겨워요. 예. 나이 먹는 거 싫어요. 근데 우리가 일에 대한 어떤 성공 성취를 결과를 위해서는 또 시간이 빨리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도하고 수행하고 내 마음 잘 다스린다면 그 안에서 원하고자 이루고자 하는 거는 가는 시간 안에 지금 헛된 1분 하루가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이 가면서 또 내가 이루고자 하는 일의 결실들이, 결과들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11월도 조용히 새로운 어떤 변화, 예, 외부적인 어떤 큰 활동보다는 내 안에 조용히 자기 개발, 예, 기존에 하고 있는 일도 묵묵히 해나가시면서 자기만의 또 자기를 위한 자기 공부하는 거가 좋습니다. 기도하고 수행하십시오. 두 번째, 다가오지 않는 앞으로 일 때문에 정신적인 압박감, 부담감이 강하게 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잘 해오셨고, 예, 어느 정도 지금 이렇게 좀 그래도 마음 편안할 수도 있는데 미리 걱정하는 겁니다. 사서 고생하는 거죠. 앞으로 일 잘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의 어떤 걱정, 불안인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잘 해오셨듯이 앞으로도, 예, 다가올 일, 좀 진행하고 있는 거, 미래적인 거 지금 또 다 잘 될 겁니다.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잘 해오신 거, 지금 하고 계신 거 그냥 묵묵히 해나가시는 11월 되시고요. 세 번째, Page of Pentacle, 예, 금전의 운에 굉장히 희망적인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나에게 지금 돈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금전적인 희망이 지금 내 주위에 가득하다는 거거든요. 그거는 내가 능력이 갖추어져 있으니까 뭐 내가 금전을 융통해야 되는 거, 금전이 내가 필요할 시, 네, 금전을 내가 다 이렇게 다 잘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금전이 지금 내 주위에 잘 깔렸다는 거는 그 금전을 다 이제 내 걸로 내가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금전에 있어 굉장히 희망적인 한 달이고요. 네 번째, 소띠님들 영상 보시는 분들 책임감 굉장히 강하죠. 내가 다 해야 되고 내가 또 해야 완벽함이 또 시원하고 책임감이 너무 강하신 거죠. 그리고 내가 원해서 어떠한 짐을 짊어지고 왔건 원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현실 어떤 환경이 상황이 나를 짐을 막 안겨줬을 수도 있죠. 지금까지는 내가 무거운 짐을 다 짊어지고 왔습니다. 가족일이든 직장이건 또 개인의 어떤 주위의 어떤 상황적인 거. 그런데 이제 이 짐을 좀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무거워요. 이 마음이 무거운 짐들을 지금까지는 꾸역꾸역 잘 그냥 버텨왔지만 이렇게 계속 가다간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내 이 무거운 짐 누구도 가져가 주지 않거든요. 내가 하나하나 하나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하죠. 소띠님들 짐 내려놓으세요. 예, 칼 7개거든요. 7개에서 7개, 6개, 5개 다 내려놓고요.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 나한테 중요한 거 하나, 둘, 셋 이렇게 가지고 가십시오. 내 무거운 짐 아무도 내려주지 않습니다. 이제 소띠님들 그 마음의 무거운 짐도 좀 내려놓으셔도 돼요. 내려놓으십시오. 그래서 좀 홀가분하게 가시는 11월 되시고요. 다섯 번째, Ten of Sword. 마음이 가볍고 어떠한 혼란에서 다 벗어나 이제 좀 편안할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 마음이 좀 혼란했고 주위가 혼란했고 여러 가지로 혼란했던 어떤 상황들에서 11월에는 그러한 혼란함이 다 좀 정리가 되고 이제 더 이상 혼란할 게 없다고 합니다. 그동안 그만큼 많이 혼란했고 마음이 좀 힘들었겠죠. 예, 어쨌든 11월에는 이런 혼란함이 다, 예, 정리가 되고 이제 더 이상 혼란함이 나에게 없습니다. 그건 곧 내 마음이 이제 내 마음이 이제 편안하다는 거죠. 다음 메시지 영상 카드입니다. 아이고, 소띠님들 거의 도를 닦아오고 계십니다. 한 몇 년씩 이렇게 마음 다스리면서 참고 참고 인내하고 오신 분들 많을 겁니다. 댓글에 그러더라고요. 언제까지 도를 닦아야 됩니까? 그렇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예, 벌써 몇 년, 몇 년, 4, 5년, 5, 6년 이렇게 마음 다스리고 오신 분들 많잖아요. 11월에 조금만 더 명상하시고 기도하시고 내 마음 다스리십시오. 이제 조만간에 이 답답한 동굴에서 확 좀 벗어나가 넓은 세상으로 나가서 확 트인 어떤, 예, 그 트인, 예, 넓은, 예, 그런 마음 다 내가 좀 받아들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간이, 시점이 오고 있습니다. 아, 좀 많이 답답했을 것 같고요. 그동안 고생 참 많으셨죠. 이게 1년 아니고 몇 년씩, 그리고 항상 기도하고 수행하고 오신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거기다 <laughs> 도를 닦는 거, 이제는 뭐 내공이 쌓여서 뭐 이 정도는 이제 지치신 분도 많을 건데요. 힘내십시오. 이제 조만간, 예, 조금만 더 지나면 11월쯤 지날 쯤 해서 그래도, 예, 10월 그러니까 10월, 지금 10월이고요. 예, 11월쯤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좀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고 홀가분해집니다. 그럼 그동안 힘들었던 거 서서히 다 거치는 시간이 오니까요. 마지막 전차 카드입니다. 이 전차 카드는 갈팡질팡 어떤 기로에서 어떤 선택에 있어 고민을 하는 거죠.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거 선택할까 저거 선택할까, A와 B가 있습니다. A를 선택할까 B를 선택할까 고민되죠. 어떤 걸 선택해도 그 결과는 좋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고민이 더 될 수도 있고 갈팡질팡 마음에서 예, 그럴 수 있는데요. 11월에는 무언가 좀 확실하게 예, 이거다 저거다 어떤 마음의 결정을 좀 내리는 거가 좋을 것 같고, 무언가 선택하고 결정할 거가 있다면은 딱 예, 한 가지만 선택해서 진취적으로 추진력 있게 행해 나가시는 거가 좋습니다. 우리가 결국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없습니다. 무언가 한 가지는 좀 적당하게 포기를 해야 되고요. 하나는 추진력 있게 앞으로 행해 나가야 되는 거고요. 아, 그래도 소띠님들 그동안 많이 힘들었던 거가 11월에도 예, 조금은 또 아직은 좀 남아있지만 그게 이제 좀 지나갈수록 서서히 지금 그런 힘든 상황들이 이제 좀 이렇게 정리가 마무리가 돼가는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무언가 강한 내 의지가 성공하고 싶은 어떤 황제가 되고 싶다, 예, 있습니다. 좋은 소식으로 또 전해오는 거가 있기 때문에 예, 무언가 보여지는 거가 이제 좀 서서히 드러날 겁니다. 그동안에는 내가 노력했던 거 결과 결실, 현실이 무언가가 이렇게 예, 보이지 않았다면 그래도 조금은 조금은 무언가 이렇게 윤곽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11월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소띠님들 마음의 무거운 짐들 좀 더 확 좀 내려놓으신다면 예, 더욱더 좀 마음이 이 힘든 어떤 그런 고통에서 마음의 어떤 번뇌에서 좀 확 좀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거운 짐 내려놓으세요. 제발 좀. 예, 누구도 내 짐 가져가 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편하기 위해서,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이제 나의 행복, 나의 어떤 건강, 내 앞날의 미래 삶을 내가 이제 나를 좀 단둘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소띠님들 11월에 늘 가정이 편안하시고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아프신 분들은 또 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요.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